그러면 발달 연구의 최근 동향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느냐? 아까 로렌츠 동물행동학 이렇게 한번 얘기를 했어요. 동물행동학 얘기를 했는데요. 로렌츠 각인 연구, 그죠? 동물행동학. 그래서 어, 이거는 행동생물학 이렇게 하기도 하고, 행동생물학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어, 동물행동학이라고도 얘기하기도 하고, 동물행동학. 동물행동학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혹은 있죠, 그냥 단순한 행동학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비교행동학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비교행동학. 우리 기출에서는 행동생물학 이런 표현이 아니라 동물행동학 이렇게 해서 표현이 나와서 문제가 출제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표현을 알아두시는 게 중요하고요. 누구에 의해서? 다윈에 의해서 연구를 하기 시작했지만 누구에 의해서 발전했다? 로렌츠. Imprinting 연구한, 각인 연구한 로렌츠에 의해서. 그래서 어, 천구백육십 년대 아동 발달 연구에 적용되었고 최근에 활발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동생물학자, 동물행동학자 주장은 개인이 환경에 반응한다는 원리, 인간 발달에 다양한 방향을 제공하게 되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은 이제 동물 행동학은 주로 누구를 대상으로 연구를 했어요? 동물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죠. 인간과 동물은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보는 견해가 있지만은 동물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 그래서 동물을 대상으로 연구를 하기 때문에 이 방법은 주로 어떤 방법을 쓸까요? 어떤 방법을 쓸까요? 주로 자연관찰법에 의해서 이제 연구를 하게 되는 거죠. 동물들을 어떤 인간을 통제하지 못하고 자연관찰법에 의해서 주로 연구하게 되는 것이 동물 행동학입니다. 또 이제 중요하게 다루게 될 게 브론펜 브로너의 생태 이론입니다. 브론펜 브로너의 생태 이론. 우리가 브론펜 브로너는 어, 행동생물의 보충 이론이에요. 보충 이론으로서 유전적 요소, 가정적 역사, 그 다음에 어, 사회경제 수준, 가정의 질, 문화적 배경 이런 여러 가지가 발달 관련이 있다 없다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동을 이해하기 위해서, 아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아동에게 영향을 미치는 환경의 개념이 중요한데 이 환경의 개념을 확장시킨 것이 뭐다? 브론펜 브로너의 생태 이론입니다. 브론펜 브로너의 생태 이론. 그래서 이제 브론펜 브로너의 생태 이론을 보게 되면은 어, 미시체계, 중간체계, 외체계, 거시체계, 미시체계, 중간체계, 외체계, 거시체계. 자, 브론펜 브로너의 생태 이론, 미시체계, 중간체계, 외체계, 거시체계. 여기 하나 더 하면은 시간체계라는 거 있을 수 있어요. 시간체계. 그래서 어떻게 이제 나눌 수가 있냐면요. 미시체계, 직접적으로 접하는 환경. 그래서 이제 이걸 갖다 이렇게 보면, 어, 어린이가 있어요. 아동이 있어요. 아동이 있어요. 그 다음에 미시체계가 있고, 어린이. 어린이가 있어요.
자, 어린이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볼까요? 나 어린이, 어린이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게 미시체계, 이 삼, 미시체계, 미시체계. 그 다음에 요게 중간체계, 외체계, 그 다음에 거시체계. <clears throat> 거시체계 이렇게 나누는 건데요. 내용은 어렵지가 않죠. 미시체계, 중간체계, 외체계, 거시체계. 그러면은 미시체계 뭐냐? 직접적으로 환경에 대한 아동이 능동성과 상호적인 패턴에 관심을 가진다는데 아동이 직접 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이라든가 유치원, 학교, 또래 집단, 놀이터 혹은 교회 이런 것들이 다 미시체계죠.